자, 박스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고프로를 한번 보여주시죠.
네, 이걸로 보여드릴까요?
자, 요겁니다. 짜잔, 보이십니까?
Shadow Amsterdam.
Shadow Amsterdam.
아, 뭐 그림자?
네.
그림자인가요?
짜잔. 자, 섀도우라는, <laughs> 갑자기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됐는데, 네.
아, 이거 박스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섀도우라는 말은 그림자라는 말로도 쓰지만 약간 그런, 에?
네. 분신. 아니에요. 그냥 지어봤어요.
뭐라고?
아, 초기 뭔가.
귀신? 아, 분신.
분신.
분신으로 쓸 수도 있을 텐데, 그런 의미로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사립탐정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좀 레지스탕스 같은 그런 이제 약간,
아, 아, 그래요? 갱 느낌인가?
갱이라기보다는 이제 뭔가 이제 추적을 하거나 뭐 탐정을 하는 뭐 이런 사람들인데 약간 이제 비밀리에 활동하는 사람들.
이렇게 적혀 있는데? 몰래 하는 비밀, 비밀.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냐면은, 그런 거죠.
네,
여기 암스테르담의 탐정사무소, 사립탐정사무소예요.
네. 어, 재밌겠다.
그래서 어떤 이제 사건을 해결해야 되는데 경찰도 그 사건을 쫓고 있고, 근데 그쵸, 탐정은 이제 의뢰인이 쫓으라 그러니까 쫓는 거잖아요.
어, 네. 저도 탐정도, 응, 응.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거는 두 팀으로 나눠져서, 예, 뭐가,
아, 주토피아 느낌 좀 나네요.
주토피아, 그쵸?
<laughs> 약간 캐릭터들이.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이 그림이.
아, 그니까요. 귀엽네요.
예.
귀염귀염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가 이제 암스테르담인 거죠.
음흠. 아, 여기 암스테르담인가요? 아, 여기는 한국이, 인천 아니고 <laughs> 암스테르담인가요?
암스테르담입니다. 아, 이게 잘못, 인천 아니고 암스테르담입니다. 이게 좀 요렇게 깔아야 돼요. 요런 식으로 한 칸씩 비면서 이렇게 깔립니다.
제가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요렇게 깔려요.
아, 비면서.
예. 요렇게 깔리면, 이야, 또 다른 거 없나?
아하. 주토피아.
증거품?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똑 들어가죠.
어, 딱이네요, 사이즈.
딱이다. 예.
어. 네.
그리고 요런 이제 카드들을 이렇게 놓는 거예요. 자, 이 팀은, 이거는 팀전입니다. 두 팀으로 나뉘어서 게임을 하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지저분하니, 자, A팀이 있고 B팀이 있으면 A팀에서도, 그러니까 노랑팀이죠.
아, 이게 팀이구나. 네, 그렇죠.
노랑팀에서도 이제 문제를 내는 사람이 있고 문제를 맞추는, 나머지는 다 문제를 맞추는 거예요.
네. 아,
그리고 검정팀에서도 한 명은 문제를 내고 나머지는 다 문제를 맞춥니다.
한 명은, 나머지 세 명은 문제를 맞추고.
보시면은 요렇게 처음에 탐정들은 처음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요게 이제 경찰이에요. 경찰.
어, 예.
자, A쪽, 이, 노, 주, 요 팀, 이쪽 팀과 저쪽 팀이, 예.
아, 경찰이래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뭔가가 지나갔죠?
팔로우 주신다고? 맞발 부탁한대요.
응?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자, 예, 옆에서 연주, 즉, 연주, 이게 즉흥 연주를 우리는 들으면서, 예, 우리 이 정도 방송입니다.
어디서 노래가 나오네요? 아이고, 연주까지 해주시네. 예, 아, 좋네요.
예, 이렇게 또, 예, 우리 위해서 또 이렇게 뒤에서 연주를 해주고 계세요.
아, 우리를 위해서 또 와서 공연을 해주시네요.
너무 감사하죠.
아, 다음은 뭔가요? 다 축하, 저희를 위한.
네, 뭐, 아, 저 깜짝 쇼라서, 예, 이게 또, 저희가 뭐가 나올지 몰라요.
아, <laughs> 약간 말 조심하셨는데.
<laughs> 뭐가 나올지 잘 모릅니다.
<laughs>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예, 여기 보시면은, 자, 이 사람, 이쪽 팀과 이쪽 팀이 같은, 그, 문제 낸 사람은 같은 쪽에 앉아요.
네.
여기 보면 이제, 이쪽에 앉아라 라고 돼 있잖아요.
네.
예, 이쪽에 앉아라. 그러면은, 둘 다 이쪽에 앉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방향을 맞춰요.
어떻게 맞추나요?
방향을 둘 다 같은 1번을 쓰고 1번, 1번, 그리고 방향을 다 요렇게 똑같이 요 방향으로 맞춰요. 그러면은 이게 지도인 거예요. 그래서 아, 얘는 지금 탐정들은 여기에 있고 지금 우리가 찾아야 될 그 증거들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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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6군데가 있는 거죠.
네. 아, 아,
그리고 6군데 중에서 3군데를 찾아야 돼요.
네.
3군데를 찾은 다음에 여기가 초록색이 우리 의뢰인이에요.
아, 가야 되는 거예요?
의뢰인한테 가야 됩니다.
이 검정팀은 검은색이 증거품인 거예요?
예, 검은색이 증거품인데 요거 두 개 반반 돼 있는 거 있잖아요.
네.
이거는 이쪽 팀에도 똑같이 그려져 있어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거는 먼저 찾는 사람이 임자예요. 내가 만약 검은색 이거 찾았다.
아,
그러고 여기를 찾았으면은 노란색은 여기를 못 찾아요.
아, 그래요?
예, 겹치는 게.
그러면은 힘들겠네요, 맞추기가.
그쵸? 그리고 혹시 얘네들이 탐정들이 잘못해가지고 X초로 갔다.
아,
X표가 있는 대로 도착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내가 경찰에 한번 잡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경찰 3번 잡히면은 그 팀이 져요.
아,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이 게임은 3번 잡히지 않, 세 명, 상대방이 3번 잡히거나 우리 팀이 예, 3개의 그 증거를 찾아서 의뢰인한테 가면은 단서죠.
의뢰인한테 먼저 가면 증거를 찾아서? 아,
단서를 찾아서 의뢰인한테 가면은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아하. 그러면 그 단서는 어떤 건가요?
그렇죠. 단서를 어떻게 찾냐?
네.
자, 내가 요거 이제 10장의 카드를 꺼냅니다. 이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 10장을 딱 늘어놓고 이 문제를 내는 사람들은 여기 이 카드들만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문제를 냈대요.
단지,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하면, 제가 한번 문제를 시범적으로 내볼게요.
네.
자, 다 2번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를 제가 안 보고 한번 맞춰보세요.
안 보여도, 아, 네. 제가 맞춰보는 건가요?
카드를 한 장을 하면 한 칸을 움직이라는 뜻이에요.
네.
카드를 두 장을 하면 두 칸을 움직이라는 뜻입니다.
네.
저는, 요것들 중에서, 지금 맞당겨, 아, 뒷면도 있어요.
음.
뒷면도 있습니다. 아, 뒷면이 없네요.
뒷면 다 똑같네요.
뒷면이 없네요. 네, 뒷면이 없습니다.
있어요. 근데 다 똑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이마트 갔다가 이제 와서 보신다고.
아, 네, 이거, 네, 장 잘 보셨나요?
중요하죠. <laughs> 중요하죠. 제 밥도 좀 사주셨길. 방송 끝나지 않았습니다, 종영님.
네, 방송 안 끝났어요.
<laughs> 음악이 그랬대요. <laughs> BGM이.
아, 음악이.
<laughs> 문제 내세요.
<laughs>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마트 중요하죠.
저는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아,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걸, 아, 이거 애매하다.
오늘 안에 하시나요?
자, 요거 할게요, 요거. 자, 이거.
네. 이거!
자, 그러면은 한 칸을 이동하라는 뜻이거든요.
네.
이 세 방향 중에서 가장 이 카드를 뽑은 이유가 있는 것 같은, 아, 이곳인 것 같다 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시면 돼요.
네. 아, 아. 얘요?
예.
참 어렵네요.
네.
엄마, 아빠.
주황색을.
엄마, 아빠니까 왠지 저는 얘 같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 제가 사실 이쪽으로 이동하고 했는데요.
<laughs>
일로 이동했거든요.
아, 네.
틀리진 않았어요. 흰색에 도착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거든요.
에, 아, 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또 다른 카드를 더 해서 또 하면 돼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카드를 제시하는 것뿐이고, 쏭님이 할 수 있는 거는 맞추는 것뿐입니다.
아, 맞추는 것뿐이고, 이 문제자는 제시만 하고, 답자는 맞추는 거.
네, 그렇죠. 자, 요거를 한번 우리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아, 지금 해보나요?
요게 2인용으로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2인용도 있어요?
2인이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시간을 <clears throat> 재놓고 3분 안에 풀면은 엄청 대단한 거.
괜찮다. 네. 아, 콜.
그리고 예, 그런 식이에요.
재밌겠다.
예. 5분 안에 풀면은, 3분 안에 풀면 마스터, 5분 안에 풀면은 에이전트, 8분 안에 풀면은 novice, 15분 안에 풀면은 recruit라는데, recruit 무슨 말이죠?
엄청 대단한 거. 와, 나 엄청 대단하다. 아, 아. Recruit요?
예.
정원, 뭐, 1,000원? 그냥?
그런가요?
몰라요?
아무튼 그렇대요.
네. 커플이 해선 안 될 게임으로 보인다는데요?
커플이 해서는 안 될 게임이라고.
왜요, 왜요, 왜요?
자, 그러면은, 요 카드를, 요거 제가 안 봤어요.
확실하시죠?
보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송님이 하시고, 제가, 우리 5분을 제한 시간으로 둘게요.
네. 네.
5분? 5분 너무 긴가? 3분을 할까요?
3분 할까요?
3분 안에 어디까지 찾나 한번 봅시다.
네. 이거 방향은 어떻게, 네.
방향은, 뭐 일단 본인이 설정하세요.
그냥 제가 아무 데나 설정하면 되나요?
네.
네, 저는 이렇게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저는 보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자, 요거 여기다가 잠깐만요.
주황색으로 하실 건가요?
네, 주황색으로 하죠.
그럼 단서가 지금 6개잖아요, 여기 있는 게.
자, 네, 네.
그쵸? 그러면은 반반인 것도 가도 되는 거죠?
그렇죠.
아,
반반인 것도 가도 됩니다.
그러면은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네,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
네, 시작해 주세요.
시작.
아, 근데 제가 문제를 빠르게 내야 되네요?
예.
그것도 어렵다.
그것도 어렵죠. 아니, 요 카드 바꿔줄까요?
네, 쉽지 않, 네, 카드 바꿔주세요.
1, 2, 3, 4, 5, 6, 7, 8, 9, 10.
아이고, 아이고. 카드가 너무 단순한 것 같아요. 아,
자, 요거 다시 리셋.
다시 리셋하고.
자, 저는 준비되셨나요?
잠시만, 방향 제가 설정하고요.
네. 네. 자, 준비.
<laughs> 준비!
됐어요? 3분 시작.
그래서, 아, 잠깐만, 너무 어려워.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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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잠깐만, 기다려요. <laughs> 잠깐만.
네네. 자, 자.
저기 가야 되거든요, 제가?
자, 어디로. 자, 카드를 내주세요.
아, 카드를 내야죠.
카드를 주세요.
네, 근데,
주실 수 있는 거는 카드밖에 없어요.
네, 그냥, 좀 빠르게 해야 돼요? 그러면은, 자, 네, 여기요.
뭐, 그런 건 아니지만 3분 안에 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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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
이거, 한 칸. 한 칸. <clears throat> 한 칸.
네.
이거, 왠지 이걸 것 같아.
그러면, 맞았어요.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여기, 저기 단서가 있었나요?
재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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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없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예, 예.
그냥 흰색이에요. 가는 길입니다.
네. 두 칸을 갈 수도 있어요. 네.
아, 가는 길이에요?
두 개를 보여주시면, 예, 여기는 갈 수 없는데요.
여기로는 갈 수 없는 거죠? 아, 두 칸을 갈 수도 있어요?
예, 두 장을 주시면 두 칸을 갈 수 있어요.
그럼 두 칸을 가볼까요, 우리?
네, 두 칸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냥, 야, 잠깐만요. 쟤구나.
네네.
나는 요거 하나 하고요.
그렇죠. 아니, 예, 그거 하나.
하나, 하나 한 번에 내야 돼요?
예. 아니, 뭐, 하나씩 하나씩 해도 돼요.
상관없죠? 아, 그죠? 잠시만요.
한 장씩 해도 되고, 두 장씩 해도 돼요.
자, 잠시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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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예, 두 장씩 해야 되는 사람은 X자가 너무 많아서 점프를 해야 될 땐 두 장을 많이 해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제가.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니까 얘랑 한 장 먼저 할게요, 일단.
한 장만 해도 돼요. 예. 한 장만?
네.
자, 그러면은, 얘니까,
다음 거를 생각해야겠어.
왠지 표정이 이 같아. 아니, 아니.
<laughs> 잘 생각해요.
예, 머리 얘 같아.
맞았어, 맞았어.
맞아!
아직 근데 단서 없어.
자, 자, 아, 단서 없어.
<laughs> 단서 아직 없어.
자, 자, 자.
단서 없어. 갈게요, 갈게요.
요거 써도 돼요. 예, 이거 또, 예, 써도 돼요.
아, 이것도 써도 되죠?
예.
쟤는 뭘까? 이거 재밌네요.
자, 1분 46초 남았어요.
1분 46초?
1분 46초, 예.
어떡해.
1분 44초, 예.
잠시만요.
어서, 어서.
어떡해. 아, 뭐, 어떡해.
어서, 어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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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서, 어서. 예, 예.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하고.
난 다음 걸 생각할게요.
잠깐만. 예, 한 칸이니까 이쪽은 아니겠지? 뭔가 얘가, 근육질이니까 얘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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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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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단서 있나요?
잠깐만, 단서 없어.
단서 있어? 단서 있어요?
잠깐, 단서 없는.
단서 있어요? 오케이, 있어, 있어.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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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단서 있어요. 예.
맞췄어. 그 다음에 다시 가야 돼, 다시 가야 돼.
이거, 자, 다음 단서, 다음 단서. 예, 다음 단서.
다음 거. 다시, 다시, 다시.
다음 단서.
다시, 다시 돌아가도 되는, 아, 머리야.
다시, 다시. 아니, 그런 말을 하면 안 돼. 그런 말을 하면 안 돼.
<laughs> 근데 이미 했어. 그 다음, 오케이, 오케이.
네, 돌아가는 이런 말을 하면 안 돼. 그냥 카드만 내야 돼.
알았어, 알았어요. 아, 이건 뭐야, 없잖아요.
예.
할 수 있는 게.
지금 1분 11초 남았어요, 지금. 단서 하나 찾았고.
자, 그래. 자, 여기.
자, 이거, 왠지, 예, 예, 이거니까, 여기 뱅크.
아, 이거 좀 어렵다. 어, 맞아, 맞아. 아, 아니에요.
아니었어요.
틀렸어.
혹시 경찰이었나요?
틀렸어. 네, 아, 요거, 여기, 어디, 여기였어. 여기였어.
아니요, 경찰 있나요, 여기?
아, 경찰이요? 경찰 있는지 어떻게?
X자가 있었나요?
아니, 없었어요.
없어요. 예, 괜찮습니다, 그러면.
네. 그러면은, 잠시만, 나 어디로 가야 돼?
예. 하세요, 하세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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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헷갈려. 여기로 가야 돼요?
지금 50초 남았어, 50초 남았어.
여기로 가야 돼?
50초.
50초?
50초.
단서 두 개밖에 못 했는데, 어떡해.
초, 초, 초. 단서, 하나 더 찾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만 더 찾자, 하나만 더.
네. 하나, 하나, 하나 더, 하나만 더. 야, 여기, 여기, 여기.
하나만 더.
아, 몰라.
이거, 이거? 몰라, 몰라?
왠지 맞출 수 있어.
뭐, 얘 있는데? 얘 있는데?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얘 뭐지? 잠깐만, 얘 일로 갈게, 그러면.
어디, 어디? 아, 거기 아니에요!
<laughs> 얘 뭔데?
아, 진짜. 아, 거기, 여기, 아, 이거 뭐냐고요?
여기 X자 있어요, 혹시?
어, 아니, 없어요. X 없어요.
없어요? 다행이네요.
아, 저기는 뭐야.
실버라서.
쟤 뭐야. 쟤.
뭐지?
아,
뭘? 아니, 대체 왜 그거 왜 넣은 거지?
그러니까요.
<laughs>
아, 이거 뭐 없어요, 쟤는. 쟤는 뭐야.
두 칸씩 해도 두 칸씩. 지금 19초, 19초.
아, 독한 생각할 시간이 없어. 쟤, 예.
그죠? 뭐야? 얘 뭐지?
빨리, 빨리.
얘 왠지 감옥 같아.
오빠, 맞아요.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여기 단서 있어요?
힌트 있어, 힌트 있어요.
있어, 있어. 오, 오케이, 두 개.
있어, 있어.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니까.
맞아, 맞아. 한 번 더.
한 번 더? 예, 한 번 가고, 아, 예, 예, 한 번 가고, 아, 맞아.
한 번 더, 한 번 더. 예, 한 번 가서, 예, 번 갔어. 예.
아닌데, 틀렸는데. 거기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틀렸다고? 아무것도 없어요. 예.
어, 이거 다시, 이거.
아, 이거 이렇게 될까요? 네, 자.
끝났어.
끝났어.
이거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맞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죠? 이렇게 빨리 하는 거예요?
맞아요.
아, 힘들어. <laughs> 잠시만. 이거 무슨 스게밍, 할리갈리예요? 약간 그런 느낌인데?
<laughs> 아, 이게 지금 양쪽 편이 대결을 하고 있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 팀이 빨리 가야 된단 말이야.
아, 아, 이거 생각할 시간이 없네요.
그리고 <laughs> 이런 게임입니다.
아, 재밌네요, 여러분.
예, 섀도우 씨 여러분 뭐 여러 댓글, 우리 댓글을 좀 읽어주실래요?
찰떡같이 알아들으신다고, 한국님이.
아, 진짜? 아, 감사하네요.
예.
예, 이런 게임.
못 맞추면, <laughs> 못 맞추면 내 맘 모른다고 화낼 것 같다고.
네? <laughs> 맞아.
아, 커플이 해서는 안 되는 게임이네요.
아, 커플이 또 커플끼리 또 그런 싸움이 또 벌어질 수 있죠.
음. 아, 이거 재밌었네요.
재밌죠?
네, 재밌어요.
예, 재밌습니다.
정리할게요.
요런 게임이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요거
약간 한검님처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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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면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예. 이게 남자친구 있으면 싸웠겠죠, 막.
아, 그렇겠죠.
예, 그렇죠.
네, 다행이네요. <laughs> 그럼 네.
자, 이런 게임이었습니다. Shadows Amsterdam.
Amsterdam. 왜 암스테르담일까요?
예. 암스테르담이 뭔가 이렇게 약간 다크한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음. 아, 그래서.
예.
근데 게임 하는, 진행하는 느낌은 전혀 다크하지 않은데요?
<laughs> 전혀 그렇지 않죠.
네.
예. 약간 딕싯 같은 그런 느낌 나지 않나요?
어, 우리 두 분 다 귀엽대요.
아, 딕싯을 안 해보셨나요?
귀여워지는 게임이네요.
귀여워지는 게임이네.
<laughs> 감사해요.
좋네요. 좋은 게임이네요. 예. 요런 이제 섀도우 Amsterdam 게임이었고요.
네.